그렇게 1년이 지나면 아마 조금은 달라져 있지 않을까. 올릴 수 있으면 올려보고. 장볼 때. 장 보는 거? 지금 까르푸라는 대형 마트로 가고 있고요. 집에서 까르프까지한 3분 거리에요 근데 또 오랜만에 외출이다 보니까 3분 만에 곧장 질러서 가진 않을 거고 한불로 이렇게 돌아서 한 5분에 걸쳐서 갈 예정입니다. 유일한 낙이에요. <laughs> 남블라스 거리입니다 네. 네, 사람들이 조금 보이죠? 네. 마카페에제 위생 장갑이 있습니다. 그래서 장갑을 끼고 장을 봅니다. Get hurt. Can we take it? 오늘 평소보다 사람이 좀더 많은 것 같습니다. 토요일이라서 그런가? 내일 일요일이라서 마트 문을 안 여니까, 오늘 다 장을 보러 나온 것 같아요. 이거 없으면 못 살아요. 제가 3년째 빠져 있는 요플레입니다. 아, 샀투리 네, 계산하러 갑니다. 이렇게 한 줄로 서가지고 계산하는 거 기다리고 있어요. 장을 다았습니다 집에 갑니다 갈 때는 그냥 바로 가려고요 안 들어가고 o t sure. I'm not sure. I'm not sure. I'm not s u 관도 발레? 훈화 팀파이터. 마스크 좀 풀렸나 보여. 슈퍼마켓에서도 마스크를 팝니다. 1.5 유로. 이걸 다 정리해야 됩니다